호주유학클럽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토박입니다. 호주 학사에서 석사 없이 박사로 점프, 이게 가능? <laughs> 네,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자, 오늘 주제가 호주의 학위제도 에이큐에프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자, 먼저 호주의 학위 체계를 에이큐에프라고 합니다. Australian Qualification Framework이라고 하는데, 어, 이게 이제 교육부에서 제공하는 이 자료가 조금 보기에, 예, 조금, 어, 뭐라 그럴까, 직관성이 좀 떨어져서 제가 한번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십 계단이 열 계단이 있습니다. Certificate 일, 이, 삼, 사, 그리고 제일 꼭대기에 이제 박사학위까지 열 단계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, 저기 칠 단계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학사학위, 그죠? 근데 팔 단계에도 보면 학사학위가 또 있습니다. Honours degree라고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학사학위이긴 한데, 어, 한국에서는 보통 이제 학사, 석사, 박사 이렇게만 좀 구분이 되니까 호주랑 이렇게 일 대일로 매칭이 좀 잘 안 돼요. 그래서 조금 이제 혼란이 생길 수 있는데, 음, 팔 단계인 Honours degree를 굳이 한국말로 한다라고 하면, 어, 심화 학사, 고급 학사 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Honours degree 학사 학위를 가지고 있으면 구 단계인 석사 없이도 종종 박사로 바로 점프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 세부적인 내용을 제가 하나하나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, 자, 먼저 호주에 이제 유학으로 오실 때 보통 이제 네 단계로 제가 이제 구분을 한번 해봤어요. 초중고 과정이 있고, 그죠? 그리고 이제 단순히 뭐 어학연수하는 어학 과정이 있고, 예, 그리고 이제 현장 기능직이라고 해서 이 vocation이라고 하죠. 뭐 직업 관련 현장 기능직, 뭐 요리, 제빵, 타일, 용접, 뭐 미장, 벽돌, 자동차 정비, 목수, 뭐 이런 과정들이 이제 이걸 줄여서 벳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VET 과정이 있고, 마지막에 이제 Higher Education Sector라고 이렇게 저희가 칭하는데, 이 안에 이제 정식 뭐 학사, 석사, 박사 뭐 이런 과정들이 좀 있거든요. 근데 먼저 이 초중고 과정이 조금 이것도 조기유학을 염두에 두시는 분이 혼돈이 생기는 게요. 호주는 원래는 십 학년까지가 의무교육이었어요. 그러니까 고일까지가 의무교육이었고 고이, 고삼은 선택사항이었어요. 근데 이제 물론 이게 이제 지금은 제도가 바뀌어서 고삼까지 학업을 하도록 하는, 하거든요. 다만 이제 이 고삼까지라는 게 한국처럼 다니던 고등학교에서 계속해서 연속해서 고이, 고삼 이렇게 연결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일 학년, 십 학년까지만 끝내고, 어, TAFE라고 하는 뭐 이런 직업 기술학교 같은데 이런 쪽으로 빠져나가서 고이, 고삼에 해당하는 이 년간 공부를 해도 의무교육을 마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다니던 그 하이 스쿨에서 계속, 어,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마쳐야만 의무교육을 다 한다, 이렇게 보지 않아도 되거든요.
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십 학년까지만 의무교육이었다 보니까 아직도 호주 high school에서는요, 십 학년 되면 여러 가지 이 formal 파티 같은 걸 많이 해요. 왜? 왜냐하면 십 학년 끝나고 상당수 아이들은 이제 학교를 떠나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제 그 어떤 문화가 아직도 이제 남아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주들은 이 high school이 분리가 돼 있어요. 칠 학년부터 십 학년까지 junior high school 또는 뭐 high school 이렇게 부르고요. 십일, 십이 학년을 칼리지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 뭐 senior high school이라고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것도 과거 제도에서 이렇게 이어오다 보니까 학교가 이렇게 구분이 어, 십 학년, 십일 학년에서 이렇게 딱 나누어지는 예, 그런 학교들도 이제 종종 어, 있습니다. 자, 어학연수 같은 경우는 별도의 뭐 학위 과정이 아니니까요. 아, 그리고 이제 삼 번 현장 기능직이 다시 제가 계단으로 설명드리면 이 오 번, 육 번에 해당합니다. 오 번 하면 한문대, 한국의 이제 전문대 학위 정도에 해당하고요. 육 번 하면 어, 전문대 심화 과정, 뭐 한국에 왜 전문대학 중에 또 삼 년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학생들은 자기의 영문 졸업 증명서를 떼면 Associate Degree 혹은 Advanced Diploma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그냥 diploma 졸업장보다는 좀 더 호주 대학에 편입할 때 조금 더 학점 면제에서 또 유리해질 수도 있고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뭐 큰 뭐, 어, 이렇게 혼돈되는 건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칠 번 이후부터가 조금 한국하고 조금 이 체계가 좀 다른데요. 어, 학사학위 이후 팔 번에 보시면요. 아까 말씀드렸던 그 honors, 예, 고급 학사, honors degree가 있고요. 그리고 Graduate Certificate, Graduate Diploma도 있습니다. 그게 다 어, 팔 단계에 해당하고, 이게 이제 굳이 따지면 graduate이니까 한국으로 치면 이제 대학원 과정인 거죠. 그래서 Graduate Diploma 하면 뭐 준석사 정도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석사 과정에, 정식 석사 과정이 이제 구 단계인데 이게 coursework이 있고 리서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extended라고 간혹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에, 보통은 왜 우리 그 한국의 로스쿨 하면 이제 지금은 다 대학원 과정이잖아요. 호주에도 이제 로스쿨 하면 Juris Doctor라고 해서 JD 프로그램이라고 하잖아요. 이게 이제 닥터가 붙었으니까 약간 doctoral 그 박사학위하고 좀 혼돈하시는데 그건 아니고 어, 제이디는 엄밀하게 말하면 이제 석사 레벨의 학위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Doctor of something 뭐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. 뭐 Doctor of Optometry, Doctor of Physiotherapy, 뭐 Doctor of Dentistry 하면 대부분 다 그건 석사 레벨의 에, 과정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주로 이제 의료 전문, 어, 좀 더 practical한 이런 이제 그러니까 실무적으로 좀 더 어, 깊이 있게 이렇게 공부하는 이제 그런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요. 근데 이제 제일 혼돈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. Coursework하고 리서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한국 학생들이 호주의 석사 과정을 할 때는 상당수는 영주권을 염두에 두잖아요. 영주권을 염두에 둘 때는요, 리서치를 해가지고는 기술심사 통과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
각 그 전문 분야별로 기술심사 기관이 있잖아요. 그 기술심사 기관은 자기들이 제시한 그 regulation대로, 커리큘럼대로 공부를 했을 경우에 기술심사를 통과해 주는 건데, 리서치는 자기가 담당 교수님하고 주제를 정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그 분야의 공부를 한 것이지, 그 전문 기관들, 뭐 엔지니어링이면 엔지니어링이요, 호주 씨피에이면 씨피에이요, 뭐 이런 전문, 뭐 아이티면 호주에서 에이씨에스라고 하는 또 Australian Computer Society라는 거는 또 기술심사 기관이 있거든요. 이런 데서 원하는 공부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어, 유학 후 이민에 도전할 때는요, coursework이 훨씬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coursework를 하면 박사로 직행되기가 좀 어려워요. 석사 학위임에도 불구하고 어, 내가 석사를 했는데 왜 박사로 못 가? 네. 어, 박사 학위로 연결되는 석사는 주로 이 리서치 석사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구분을 좀 잘 하셔야 되는데, 근데 이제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학사학위만 있잖아요. 그럼 그 학사학위만 가지고 호주의 석사 리서치로 진학하는 거는 또 만만치 않아요. 예. 보통은 coursework로 좀 들어갔다가 어, 조금 더 그 분야에 이제 조금, 어, 지식을 조금 다진 다음에 뭐 석박사 통합 과정으로 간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석사 리서치를 거쳐서 어, 박사로 이제 가게 되고요. 기간은 보통 이렇습니다. coursework이 뭐 한 이 년까지 들고요. 근데 이제 유학생들은 영주권을 염두에 두고 공부할 때는 이 년 학업 조항을 충족이 돼야 졸업비자 성립도 되고 그 이후에 영주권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대부분 이제 이 년 과정을 많이 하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리서치 석사는 뭐 한 일 점 오 년, 이 년 정도 되고, 또 박사 과정은 한 삼, 사 년 되고요. 자, 그런데 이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거잖아요. 지금 여기 이것도 이 도표도 제가 그냥 대충 만든 건 아니고, 어, 퀸슬랜드 대학 웹사이트에 여러 대학, 대학 사이트 중에 좀 설명이 잘 돼 있는 게 어떤 건가 하고 찾아봤더니, 예, 퀸슬랜드 대학이 잘 설명이 돼 있던데요. 여기 보시면 가운데 master degree를 하고 피에이치디로 간다. 예, 이건 이제 가장 자연스러운 거죠. 여기서 말하는 마스터는 주로 주로 리서치 마스터가 됩니다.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요, 인더스트리나 리서치 익스피리언스, 그러니까 이 리서치 익스피리언스를 꼭 대학에서 마스터 과정으로 하는 것만이 아니잖아요. 뭐 기업이나 이런 데서도 얼마든지 뭐, 뭐 학사 학위만 가지고 기업에 들어갔는데 꾸준히 뭐 연구를 해왔다든지 뭐 이럴 수도 있겠죠. 그죠? 예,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어떤 그 리서치 실적이랑 뭐 이런 것들, 그 인더스트리 경험들을 가지고 박사로 진학할 수 있는데, 이때도 보통은 graduate diploma 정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준석사 정도는 일 년 정도 coursework에 해당되겠죠. 예, 그거 일 년 정도는 하고요. 이런 리서치 어, 익스피리언스가 많으면 박사로 또 진학할 수 있는 작은 또 어, 길이 있습니다. 이건 이제, 어, 산업계에서 교육이 워낙 이제 다양해지다 보니까요. 예, 꼭 그 리서치라는 것을 학교에서만, 대학에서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을 열어둔 것 같고요. 이건 아주 이제 스페셜한 케이스고요.
왼쪽에 보는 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데, Bachelor Degree with Honors, 고급 학사죠. 예. 이 고급 학사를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는 경우에는 예, 보통 담당 교수가 어, 자네 나랑 계속해서 연구를 해보지 않겠냐 해서 이 박사 과정으로 직행할 수 있는 이 제안을 보통 하기도 하거든요. 몇 해 전인가요? 저희 학생인데 그 어, nanotechnology라고 이렇게 공부를 했거든요. Science faculty 안에 이제 삼 년 과정인데 그 삼 년 과정을 전 과목을 에이치디, 우리로 치면 뭐 사실 한국의 A 플러스 학점보다도 호주 대학에서 high distinction이라고 하는 에이치디를 받기가 어, 제 경험으로나 저희 학생들 상황을 들어봐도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예, 모든 과목이 에이치디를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교수가 어, honors degree도 좀 해라고 이렇게 recommend를 해서 일 년을 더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박사로 이렇게 직행한 케이스인데, 보통 이렇게 이제 박사로 직행하잖아요. 그러면 거의 대부분 학비는 스칼라십으로 전액 장학금으로 면제가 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일부는 뭐 연에 뭐 한 이, 삼만 불씩 이렇게 생활비 지원까지도 해줍니다. 그리고 저희 학생 같은 경우는 그 박사 리서치 하면서 대학에서 이렇게 교수님하고 같이 뭐 예, 기업에서 프로젝트 받은 걸 같이 연구하면서 예, 뭐 하루에 뭐 삼백오십 불인가 이렇게 하루에 네 시간 정도 같이 이렇게 어, 연구하면서 어, 삼백오십 불씩 엑스트라로 또 예, 임금도 받으면서 페이도 받으면서 어, 그렇게 이제 박사 과정을 마쳤던 케이스도 있습니다. 어, 졸업식 때 학생도 정말 뿌듯해하고요. 아, 그 학생을 바라보는 아버지도 어, 은행 지점장님이셨거든요. 아버지도 너무 흐뭇해 하시고 어, 옆에 호토박이도 정말 우쭐대고 <laughs> 보통 호주 대학들이 학생을 많이 보내는 에이전트 좋아라 합니다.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보통 뭐 중국 에이전트들이나 뭐 인도 에이전트들을 훨씬 더 비중 있게 다뤄요. 뭐 훨씬 더 많은 유학생들을 이제 어, recruiting하고 하니까요. 그런데 또 하나는 어떤 에이전트가 보내준 학생은 굉장히 우수한 성적으로 항상 중간에 페일 없이 혹은 중간에 포기 없이 졸업까지 연결된다? 그 에이전트 굉장히 후한 점수를 주거든요. 예. 보통 저희 호주유학 클럽은 후자에 속합니다. 예, 저희가 뭐 일 년에 수백 명씩 뭐, 뭐 특정 몇몇 대학의 학생을 보내고 할 그럴 여력은 없지만 그래도 한 명 한 명 저희가 아, 수속에 또 갔던 학생들이 음, 다른 어떤 에이전트랑 비교해도 졸업까지 가는 퍼센테이지는 아마 뭐 그걸 누가 이렇게 비교해 보지는 않았지만 저희를 따라올 때는 아마 없을 겁니다. 예, 그만큼 저희가 학생 한 명 한 명한테 정말 이게 학생한테 맞는 자켓인지 학생한테 올바른 길인지 좀 예, 저희가 고심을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고심을 하고 지역도 선정하고 대학도 이렇게 선정하는 편이거든요. 자, 호토박이 조언. 호주에서 학사 과정을 여러분들이 하실 때 어, 만약에 두 가지 코스가 있어요. 이 코스는 삼 년 학사 과정이고 이 코스는 honors가 붙은 사 년 학사 과정이다 라고 할 때는요, 여러분들 잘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. 내가 선택한 그 전공이 삼 년으로도 영주권이 해결이 된다? 예, 그러면 굳이 honors가 붙었다고 해서 내가 뭐 박사까지 염두에 두고 있지 않는 이상은 꼭 사 년을 해야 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. 예, 삼 년을 졸업하고도 기술심사가 통과된다 그러면 그게 더 유익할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삼 년 과정을 하면 우선 학사 졸업장이 나오잖아요. 예, 그런 다음에 정말 내가 필요하다 그러면 일 년을 더 honors degree를 그 대학에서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대학으로 옮겨가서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사 년으로 이렇게 돼 있는 코스를 들어가면 어떤 경우에는 사 년 중 삼 년을 해도 졸업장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예, 그러면 어쨌건 저쨌건 사 년까지 다 가야만 졸업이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honors가 분리되어 있는 과가 어, 여러분들한테는 좀 더 유익할 수도 있다. 이건 좀 잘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석사 과정을 할 때도요. 어, 보통 이제 coursework 석사를 한다. 그러면 이 년 과정, 뭐 Master of 뭐, 뭐 이렇게 딱 돼 있겠죠. 그죠? 그럼 Master of Accounting 이렇게 이 년으로 딱 돼 있다. 그러면 그 과정은 일 년 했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죠. 중퇴밖에 안 되잖아요. 예, 공부라는 것도 내가 하다 보면 한국의 가족이 무슨 큰 일이 또 생길 수도 있고, 또 갑자기 뭐 늦게 군대를 가서 학사 석사 연결해서 하다 보니까 석사 중간에 군대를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겠죠. 그죠? 네. 그럴 경우에는 가능하면요, 어, 여러분들이 각 대학의 커리큘럼을 잘 비교해 볼 때 이쪽 대학은 석사 이 년 안에 Graduate Certificate, Graduate Diploma가 있다라고 하면 그냥 이 년을 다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마스터 코스만 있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육 개월만 하면 일단 Graduate Certificate이 되죠. 또 이 년 중에 일 년만 해도 Graduate Diploma가 되죠. 만약에 내가 일 년만 하고 뭐, 뭐 건강상 문제가 있거나 혹은 한국에 뭐 돌아가서 한 일 년쯤 쉬었다가 오더라도 Graduate Diploma라고 하는 호주 정부가 인정하는 뭐 영어권 국가가 다 인정해주는 학위를 받았잖아요. 예, 받았으니까 내가 다니던 그 대학에 다시 마스터 이 년차를 시작할 수도 있고요. 혹은 이 Graduate Diploma를 가지고 또 다른 대학에 예, 또 해당 학과를 또, 어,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나 석사 이 년 중에 일 년만 하고 중퇴를 했어요. 물론 그 대학에 다시 뭐 일 년 만에 복학한다, 뭐 그 큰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혹시 다른 대학을 좀 생각한다든지 라고 할 때는 좀 차이가 있고요. 혹은 내가 뭐 석사 이 년을 하다가 일 년만 하고 중퇴하고 결혼 생활을 해서 수년간 내가 학교를 떠나 있다가 한 사, 오 년 지난 다음에 내가 다시 학교를 복학한다? 그때는 이 커리큘럼이 바뀔 수 있죠. 커리큘럼이 바뀌어 있으면 내가 남은 일 년만 다 한다고 석사학위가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Graduate Diploma를 받았다라고 하면 이건 학사학위가 컴플리트 된, 아니, 이건 하나의 학위가 complete 된 거잖아요. 예, 이 학생들은 예, 마스터로 다시 들어가서 일 년만 더 하면 웬만하면 또 졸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higher education sector라고 하는 어, 학사, 석사, 박사 과정을 고려할 때는 내 학사가 honors가 붙어 있는지, 혹은 내 석사가 coursework인지, 영주권으로 연결될 수 있는 기술심사를 받을 수 있는 코스인지, 아니면 박사 과정으로 연결되기 용이한 리서치 과정인지, 네, 그리고 그 석사 안에 graduate certificate, graduate diploma가 포함되어 있는 건지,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펴서 어, 코스를 정하는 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